저번에 제 본캐가 정말 박살이 나고 망가졌는데 설마 요렌테를 줄라고, 설마 그러면 종국이 형을 줄라고 또, 야 이거 그러면 비디치 7진 <clears throat> 미쳤다! 지금 제 본계정입니다. 본계정인데 그때 오버롤이 마지막이 몇이었지? 처참하게 끝난 걸로 기억하는데 보시면 어느 정도 치장을 했어요. 네, 좀 꾸몄어요. 근데 CDM이랑 RM, RB가 지금 비어있잖아요. 오늘 이곳을 그 전에 지금 제 코인 보이세요? 코인을 제가 1억 코인을 모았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 TP 좀 있으신 분들은 여기 보면은 25터치에 이거 있단 말이야. TOTS 선수로 이제 코인 교환하는 거. TP 부자인 분들은 이걸로 이제 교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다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1억 TP 정도 모았고 이거 가지고 오늘 좀 각성을 해보려 합니다. 지금 제가 각성이 평균 50이거든요. 이제 50으로 가려면은 이 1000만 코인이 필요해. 이게 한 번 누르는데 그러면은 지금 48에서 50일 가야 되는 친구들이 지금 9명이란 말이에요. 9천만 코인이 기본 베이스로 이제 소모가 됩니다. 근데 이렇게 했을 때 9명 중에 몇 명이나 붙는지 해볼게요. 지놀라부터 가볼게요. 이거 근데 에이 실패하겠어. 그래, 이렇게 쭉쭉 가는 거야. 지놀라 성공했고 벨링엄 가겠습니다. 이 아 진짜 개바 아닌가? 아 아니 바로 이거 좀 나이스. 자, 그 다음 라미리 형 가볼게요. 나이스. 오늘 좀 운 좋다. 아씨, 아 진짜 이거 뭐 실패 문구 뜰 때마다 진짜 개빡친다 완전. 진화 터질 때보다 짜증나는 것 같아. 야! 와 아니야? 와 잠만 뭐야? Nice nice. 넌 항상 그래. 얜 좀 항상 좀 삐딱선이 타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번 그 7진 갈 때도 그것도 솔직히 비디치로부터 다 시작된 거야. 얘만 아니었으면 그거 하지도 않았어요. 비디치 때문에 이제 내 스쿼드가 전체를 피해를 봤어요. 오늘도 이러네. 나이스. 1000만 코인 남았는데 명부형 가자. 이 형은 항상 도움이 안 돼. 그냥 갖다 버리자. 이 쌤백 좀. 하여튼 오늘 1억 2천 코인 썼는데 6명 성공했어요. 그러면 약간 평균 50%네. 50% 아닌가? 한 번 하는데 1000만 코인이니까 50%쯤 되는 것 같은데 그 확률이. 성공률 근데 개소름 돋게 58%라 되어 있네. 하여튼 이 코인 다 썼고 그 다음에 본캐가 지금 TP가 5천억이 있어요. 근데 이거 가지고 CDM 하나, RM, RB를 사야 돼. 근데 RB는 살 필요가 없어. 왜냐? 제가 영입을 했기 때문에. 개쩔죠 진짜. 이 푸욜이 쌤백을 한번 써봤을 때 아 진짜 나쁘지 않더라고요. 이거 딱 쓰는데 키가 그렇게 큰 건 아니야. 정말 그 발밑이랑 스피드랑 그게 사기야. 그래서 풀백의 제격인데 이 풀백 시즌을 제가 업어왔습니다. 132짜리 푸욜인데 도노벨 아크야. 게다가 진짜 말디니랑 듀오하면은 사기 아닌가요? 기대돼. 그래서 원래 제가 썼던 푸욜이 그거잖아.
이거잖아요. 이거 월수부? 이것도 되게 좋았단 말이에요. 제가 이거 LCB에 두고 썼는데 진짜 되게 괜찮았어요. 뭐 물론 이걸 사면은 되게 좋지만 이건 돈 이슈 때문에 못 사고, 근데 이 홀딩도 좋지만 글래디가 1tier니까 뭐 레드수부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받아보겠습니다. 와, 지렸다. 2500억. 약간 푸율 형이 또 귀여워. 그 인게임에서 보면은 열심히 공 뺏으려고 쌤백들이 다 키가 큰데 5피트 10인치면 약간 수비진 치고는 큰 키가 아니잖아요. 귀여워. 그래서 좀 팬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예, 푸율 이렇게 영입했고 좀 전수 좀 해보겠습니다. 영입하고. 와우. 오, 카이트 뭐야? 지렸다! 이 스탯 좀 볼게요. 한번 얼마나 잘 빠졌는지. 와, 132짜리 50. 야, 페이스가 300달러 하는데? 슈팅 뭐 필요 없고, 패스 245, 민첩 266, 수비가 306이에요 여러분. 와, 가속 300 넘네. 질속은 300이 안 넘고 크로스 300 넘네요. 야, 마크 345인데요? 야, 잠만. 헤딩이 284예요. 죄송합니다, 3이에요. 가로채기 317, 태클 300. 야, 지리네. 나쁘지 않다. 리얼로 이거 괜찮은데요? 바르셀로나 원클럽맨 우리 푸율 체력 10에 강뚝 화거 달려져 있고 본업의 라크입니다. 걔 지리죠. 좋다. 명보형 좀 바꿔주고 싶은데 제가 또 볼란치랑 그 RM을 사야 되는데 뭐 살까요? 오늘 홍명보 안 바꿀 것 같아요. 오늘 이거랑 이거 두 개만. 가격 너무 개떡상하긴 했어. 저 이거 3천억에 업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사람들이 댓글로 와 호구다, 와 3천억에 저걸 업어오네 이랬는데 이거 팔려. 게다가 추맨, 추맨 좋다. 일단은 제가 좀 눈여겨본 게 있어요. 애시앙만큼 좀 아니다. 애시앙 안된다. 키큰에 사야 되네. 어? 별비 어떤 여러분? 너무 가투자? 애시앙 팔진 없나? 아유 진짜 마렵다. 아, 5개 걸려져 있어. 가격이 너무 비싸. 근데 비싼 만큼 좋지 않을까요? 그럼 이거를 좀 지금 5천억 TP가 있잖아요. 아, 이렇게 하자. 그러면 지금 제가 5천억 TP가 있잖아요. 이 선수 영입하는 걸 다음 영상에서 좀 해보겠습니다. 댓글로 추천해주시면은 고려해서 이미 샀던 선수 뭐 걔를 팔아서 사든 한번 해볼게요. 바로 막 바꾸기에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 다음 영상에 살게요.